어, 아유, 이렇게 맨날 이거 똑같은 걸 해가지고 바꿔야겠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려면. 아, 이거, 이거, 이거 할게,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또 안 해본 거 또 봐야 여러분들도 음모여, 씨, 세상에 저런 게 있노? 이러면서 또 즐거워하지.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 감 하퍼 버티는, 버티는 거 보니 문포스 거뜬하게 버티던 블래키가 떠오르네. 아우, 블래키는 그거 뭐, 존재해서는 안 될 친구입니다. 그거, 씨. 뭐, 무슨 뭘 쏴도 애가 아파하질 않아요. 심지어 그림자 괴력몬이라도 비벼, 걔네 둘이랑 비벼지는 거 보면 아주 섬뜩섬뜩합니다. 뭐 어떻게 된 놈이 뭘 먹고 자라면 그렇게 자랄까? 진짜 혈창인가봐요. 악의 파동? 홀리? 아, 괜찮죠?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가야지. One and two. 영린 바로 들어갈게요. 영린은 바로 들어가고, 여기서, 아, 고민된다. 여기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내가 지금 쉴드 안 썼잖아. 여기는 쉴드를 썼지? 그러면 그냥 져야 돼. 죽어야 돼. 교체 없이 그냥 가고, 칠색조가 있으니까 칠색조 한번 비벼봅시다. One, two and 쉐끼. One, two and 쉐끼. One, two and 쉐끼. 좋습니다. 계속 갈게요. 어차피 용성군 아니면 안 죽거든요? 그치만 어, 여기서 뭔가 안 빼고 서로 해야 되기 때문에, 서로 비벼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비비비 비비비비 비비적 비비적. 아, 프레셔스님 어서오고, 아유 어서오세요. 프리닌뎁숑. 아유 어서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아유 새벽에도 어서오고 반갑다. 어, 지진. 자, 그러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제는 지켜가야 됩니다. 이제는 지켜가죠. 어, 여기서 막아야 돼. 막고 저는 한 턴을 더 모아 놓, 놔 볼게요. 모아 놔 볼게요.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유, 아유, 아유. 생각이 너무 많았다. 아유, 교체하는 걸 봤는데 생각이 너무 많았어. 아유, 아니지, 아니지. 에이, 잘 됐어. 괜찮아. 이거 죽어주고 괜찮아, 괜찮아. 찍어 누르면 되거든. 콩콩콩콩 찍어 누르면 되거든. 아우, 저도 칠색조 되게 좋아합니다. 칠색조 정말 좋아해요. 완전 그 새끈빠끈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 갬성으로다가 일 티어입니다. 어, 저도 굉장히 좋아해요. 마지막 뮤츠구나. 뮤츠지. 뮤츠라서 이제 디알로 갖고 낼 거지. 갬성 뒤져버렸죠. 마지막 뮤츠네요. 어, 뮤츠네요. 뮤츠예요. 뮤츠. 아, 별미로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얌. 뮤츠지 뮤츠. 어? 어? 더 좋은 게 나왔누. 어? 용의 파동 있노? 마, 용의 파동 있나? 마, 마, 용의 파동 있나? <laughs> 여러분, 마기 쓰세요. 백 번 쓰세요. 천 번 쓰세요. 음, 마기 쓰세요. 백 번 쓰세요. 천 번 쓰세요. 많이 많이 쓰세요. 마기 짱. 마기가 짱이라고. 아유, 에스티나님 어서 오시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히려 좋아.
어, 절대 안 줘. 어, 빨리 엄마한테 말해가지고 용의 파동 갖다 달라 그래. 엄마, 용의 파동 좀 주세요. 엄마, 엄마. 어, 어머니가, 어머니한테까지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목소리가. 엄마, 용의 파동! 엄마! 용의 파동 달라고! 네. 어머니 출근하셨습니다. 아, 조금 더 빨리 말씀하시지. 어머니 출, 퇴근하셨어요. 아, 출근하셨어요. 허허. <laughs> 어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뭐 이런 일이 다 있노. 마기라스, 이거 기적의 마기라스인 것이야. 강화는 깜빡해도 해방을 꼭 한다가 제 그 신조인데, 이상한 친구가 나갔어요. 해방을 안 할 리가 없는데 내가. 어, 좋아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예, 예. 오케이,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메탕 안 잡는 게 불편해요? 그거 못하러 잡아요. 저 메탕, 메타그로스 백이 세 마리예요. 저 메탕은 이제 그 캐터피처럼도 안 보여요. 차라리 캐터피 잡아요, 저는. 떠라! 안 되네. <laughs> 아, 하케 하나 맞아도 돼요. 저씨, 마. 하케 괜찮죠? 반감이니까. 아, 반감이죠. 릴릴리. 어, 좋았습니다. 근데 왜 내가 더 피해량이 많냐? 계열받네요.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바꿔라. 왜, 왜, 왜 바꾸지도 않아? 뭐해? 어이씨, 오늘 엑스라이즈 날이 아니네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 평타 정리해가지고 맛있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죠. 잘 먹겠습니다. 냠냠 쭈쭌. 아, 이제 뭐하게. 아, 폭풍이라도 하나 쓸라나 본데, 그러면은 과감하게 그냥 쉴드 하나 쳐주고 가죠. 폭풍 아니래도 그냥 폭풍 하나 맞았다 막았다 치고 가면 되는데, 역시나 폭풍 좋아요. 평평평 평평평평. 아파서 입원했어요. 아유, 안돼. 누가 아프겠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몸이 아픈 거예요. 아프지 마세요. 건강하세요. 만수무강 let's get it. 자, 다음 다음 저기가 나오겠죠? 누구야? 왜 안 나와? 오오오, 팬텀? 둘, 두 개 썼거든? 두 개? 그럼 이대로 그냥 가, 가면 되겠다. 여기서 적당히, 적당히 비벼놓고 평타 정리하는 쪽으로 가면서 사브를 모아가면 될 것 같아요. 계속 갑시다. 그냥 죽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후파 나오면 잡을 거예요. 뭐 나오면 얘기합시다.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예. 상사 때문에 대가리가 아파요. 그럼 상사의 대가리를 쳐버리세요. 그럼 상사도 같이 대가리가 아프게지겠죠? 상사의 대가리를 한번 후려주세요. 이놈 새끼, 어? 나이 먹고 꼰대짓 하고 막, 씨, 돌았나 이러면서. 아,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럼 인생 쉽게 망가집니다. 여러분들 인생 소중하니까 그런 건 하지 마시고요. 스트레스를 최대한 안 받게 자, 자신을 잘 구르셔야, 구르셔야 될 텐데, 상사가 머리 아프게 하면 근데 씨, 상사 대가리도 한번 쳐버리는 게 서로 아프고 쌤쌤이긴 하겠죠? 근데 그게 말처럼 되는 게 아니니까 어쩔 수가 없죠. 자, 좋습니다. 나 이번에 사브 있다, 얘들아. <laughs> <laughs> 사부가 있어요. 아, 여보, 여러분들 사부 있으면 안 져요. 사부가 없어서 진 거야. 음, 사부가 없어서 진 거야, 아까. 아, 사부 있었으면 달라는데. 엄마한테 아몬드 달라니까 아몬드를 줬어요. 어, 진짜요? 그렇구나. 아, 가르마꼬리 영상 보고 왔어요? 고맙습니다. 가르마꼬리 재밌었나요? 재미있었어야 될 텐데. 재미없었을 가능성이 농후해 보입니다. 아, 나는 또 의지의 한국인이니까 또 간다. 씨, 계속 간다. 계속 가. 이거로 계속 갈게요. 어, 얼굴 한번 보고 싶어요? 어, 얼굴 근데 키면은 요즘에 렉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우리 가을 되면 봐요. 가을 되면은 제가 얼굴 열심히 보여드리면서 다닐게. 여러분들이 꺼내지 말라 그래도 얼굴 꺼내면서 다닐게. 아씨. 드태면 빤스런 할게요. 드태? 어, 그래. 빼라, 빼라. 아씨. 어이, 적당히 해. 적당히 해, 이 똥쟁이들아. 넌 또 누구야? 아, 리자몽이네요. 리자몽이면 아주 좋죠. 레어 슬래시 리자몽입니다. 아주 신선하네요. 맛있습니다. 저런 거. 거의 뭐 마켓컬리에다가 바로 주문한 싱싱한 리자몽이 왔어요. 제가 잘 먹어보겠습니다. 냠냠. 아, 나 이기고 간다? 나 이기고 간다. 어림없죠? 어림없죠? 블러스트번이든 드래곤 크루든 상관없어요. 그냥, 그냥 막아버리고 저는 사브 하나 더 챙겨갑니다. 드래곤 크루 baiting했다고 좋아하지 마세요. 그러다 훅 갑니다. 그렇게 계산하는 거 아니요. 그냥 블러스트번 하나 때리고 그냥 죽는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거지. 지금 여기서 이러면은 쉴드 두 장 써야 되잖아. 어? 될 것 같아? 안 돼, 마. 그렇지. 쉴드 두 장 쓰죠? 이러면은 완전 쌉당황하죠? 아주 당황스러워 죽겠죠? 아주 당황스럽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드크를 쓴 사람들의 습성, 또 드크를 쓴다. 제가 잘 알고 있어요. 그죠? 안 죽어요. 그러면 놀랍게도 여러분들은 저한테 다 읽혀요. 어, 다 읽히고 있어요. 그러면 자, 여기서 다, 다 빠졌죠? 모든 스킬이 다 빠졌습니다. 그러면 그냥 요거 안 해주면, 요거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아, 이게 바로 심리전이에요. 사람의 심리를 읽는 것. 그래서 이제 드크를 두 번 다 썼기 때문에 상대가 블러스트번을 절대 모, 못 모으고 회오리 불 것도 없기 때문에 요거로 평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타 마무리를 스킬이 절대 잘 되지. 절대 잘 되지. 몇 메타이죠? 셋, 넷, 다섯, 여섯, 바꿔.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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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스톤 샤워든 어밈이든 뭐 열심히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행복하게 살아보거라. 나이스, 좋습니다. 아, 빠사! 아우, 달아. 자, 엄힘 두 번 아니면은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서 스샤 엄, 엄을 쓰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뭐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엄이면 그냥 막아주고, 맞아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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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엄, 엄, 엄은 못 나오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막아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창조 패배? No no. 절대 안 지죠. 제가 어떻게 져요. 원투 쉐끼드로 끝내버리고요. 그 다음에 드래곤 크루 그냥 누르고, 누르고 있을게요. 뭐가 나와도 드래곤 크루 한 방 맞으면 죽으니까. 아, 뭐가 나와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오케이, 좋습니다. 창조 패배가, 아, 상대가 창조 패배? 그럴 수 있네. 몰라, 잘 기억 안 나, 사실. 나이스!
쉐끼 쉐끼 내가 먼저. 어, 그렇지. 드래곤 테일보다 빠른 공속을 이용하는 거죠, 이것이. 그 다음에 교체해서 바로 웨더볼 하나 꽂아주면 뭐 상대한테 기회도 주지 않고 바로 녹여버릴 수가 있죠. 이것이 바로 갬성이죠. 아, 자, 여러, 여러분들 요번에 제가 이제 배틀하면서 좀 그냥 웃긴 말로 그냥 막 장난하면서 넘어가긴 했는데, 그 심리전의 특성을 제가 좀 많이 읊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이 경우만 있는 게 아니라 보편적인 경우예요. 사람의 심리, 처음에 드래곤 크루 쓴 사람은 계속 드래곤 크루를 쓰게 되어 있어요. 어, 자기가 한번 드래곤 크루를 써서 이득을 받거나 손해를 받거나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거로 더 큰 이득을 보지 않는 이상 자기한테 큰 이득이 돌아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더 큰 이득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여러분들 주식하는 거랑 똑같아요. 돈 존나 많이 벌려면 자꾸, 자꾸 존버하거나 더 때려붓거나 이러잖아요. 그거랑 똑같습니다. 빠질 때 빨 줄, 아, 빠, 아, 빼, 빠, 빠질 때 빠질 줄 알아야 돼요. 빠질 때 빨 줄 아는 게 아니라, 어, 빠질 때는 좀 빠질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드크를 쓰면은 대부분 또 드크를 써요. 거기서 블러스트 번을 쓰는 사람이 제가 말하는 그 노빠꾸입니다.